이 AZX deck는 모양만 딱 봐도 굉장히 하드코어한 정양각 hammerhead deck입니다. 사이즈는 백육십삼 사이즈고 허리폭은 이백오십팔 밀리미터, 그리고 setback은 사 센티미터, 그리고 side cut은 십사 점 육 미터입니다. 그리고 얼로이 스노보드에서 빠질 수 없는 베이스 소재 아이에스오 칠팔육 nano high speed, 굉장히 빠르고 내마모성도 강하고 무지하게 빠르죠. 그리고 왁스도 잘 먹고 최상급 레이싱 베이스로 예, 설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chronic booster 역, 역시 영 점 이 밀리미터 두께 소재로 U 엣지 끝까지 양쪽 엣지를 맞물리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, 강화 폴리머가 nose랑 tail의 팁 쪽에 다 탑재가 돼 있어 가지고 이전보다는 nose랑 tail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하드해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설질에 맞춰 가지고 팍팍팍 치고 가면서 riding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아, 저도 지난 시즌 만에 테스트를 해본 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고요. 그 역시 slingshot 테크놀로지는 자, 굉장히 얇은 카본 소재입니다. U 엣지 끝대로 이렇게 탑재를 했고요. 그래서 에너지 전달력을 좀 더 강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